자, 반가워. 우리 안내팀 고성혁이야. 내 안내팀은 빵빵이고. 자, 내가 안내를 잘 서기 위한 세 가지 방법 지금 알려줄게. 먼저 첫 번째, 빵빵아 뭐야? 알았어. 나한테 말하래. 자, 첫 번째, 웃음. 자, 우리가 먼저 웃어야 상대방도 웃을 거리가 생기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 우리가 정색하고 있으면 상대방이 웃을 수 있을까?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행복한 거야. 우리가 먼저 웃어보자. 자, 두 번째, 아는 척이야, 아는 척. 이거는 관심이랑 비슷한데 상대방한테 변한 점을 우리가 먼저 아는 척 해보는 거야. 아니 말고. 자, 예시를 들어줄게. 어? 전도사님, 머리 스타일 바꿨어요? 아, 5년 전에 바꿨어요? <laughs> 아니 말고. 어? 목사님, 오늘 넥타이 예쁘신데요? 새로 사신 거예요? 아, 저번 주에도 했어요? 아하, 아님 말고. 어? 야, 너 오늘 옷 예쁘다? 너 새로 산 거야? 아, 원래 입던 거야? 아님 말고. 자, 근데 이렇게 먼저 관심을 줘서 대화거리를 만들면 뭐 재밌는 일이 많이 생기겠지. 맞추면 좋은 거고. 자, 마지막, 자신감이야. 자, 먼저 말을 걸어서 우리가 상대방이 싫어할 경우는 거의 없을 거야. 만약에 있다 해도 일부니까 너무 상처받지 말고. 우리가 인사를 하면 10명 중에 9명은 다 좋아하고 인사 받아줄 거야. 요즘은 말 먼저 잘 못 걸거든. 나랑 빵빵이가 많이 도와줄 테니까 안내 서는 데 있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 언제든지 연락해. 자, 안내팀 소개 영상 끝.